데일리 베스트 뉴스를 시작합니다. 어제 갑작스런 신재민 전 사무관의 잠적 소식에 많이들 놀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청와대 적자성 국채 발행 압력 의혹을 폭로한 신재민 전 기획재정부 사무관이 어제 오전 너무 힘들다며 극단적 선택을 암시하는 메시지를 보내고 잠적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특히 이 정부 들어 자살 사건이 많이 생기고 가뜩이나 신 전 사무관을 보호해야 한다라는 국민적 여론이 고개를 들고 있는 상황에서 나온 돌발 행동이라 더욱 놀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신재민 전 사무관이 모텔 안에서 발견된 건 어제 낮 12시 40분쯤입니다. 앞서 신 전 사무관은 오전 7시쯤 대학 친구에게 요즘 너무 힘들다, 행복하라라는 내용의 문자 메시지를 발송하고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은 거주지를 수색했고 유서 3장과 휴대전화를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CCTV와 인터넷 접속 기록을 추적해 신 전 사무관의 소재지를 파악했는데 발견 당시 신 전 사무관은 목에 찰과상을 입고 있었고 즉시 병원으로 이송돼 정밀 검진과 치료를 받았습니다. 신 전 사무관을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로 검찰에 고발한 기재부는 병문안을 위해 구윤철 2차관을 보냈지만 신 전 사무관이 병원을 옮겨 만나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신 전 사무관은 투숙하던 모텔에서 오전 11시 반쯤 유서 형식의 글을 올렸습니다. 부모님께 죄송하다, 그래도 잘한 것 같다는 말로 시작되는 이 글에서 신재민 전 사무관은 A4 용지 11장 분량의 자기 심정을 밝혔는데 내부 고발을 인정하고 당연시 여기는 문화, 비상식적인 정책 결정을 하지 않고 국민에게 최대한 공개하는 문화를 만들기 위해 폭로했는데 죽음으로라도 진심을 인정받기 바란다는 글이었습니다. 또한 의혹 제기 정당성을 거듭 강조한 뒤 설사 자신이 부족하고 틀렸다 해도 이번 정부라면 최소한 내부 고발로 들어줘야 하는 것 아니냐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신 전 사무관은 엊그제 기자회견을 열어 공익제보자가 숨어 다니고 굉장히 비장한 채로 말하고 그리고 사회에서 매장당하고 이런 모습이 되면 안 된다라고 하면서 결연한 의지를 다졌었습니다. 이렇게 기자회견까지 해놓고 갑자기 왜 극단적인 생각을 하게 된 건지 여러 분석들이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정치권과 친정부 성향 네티즌들의 원색적 비난을 젊은 청년이 감당하기가 벅찼을 거란 예측이 우세합니다. 일단 정치권과 주요 인사들의 발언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손혜원 민주당 의원 나쁜 머리 쓰며 의인인 척 위장, 불발탄 양손에 든 사기꾼. 김종민 더불어민주당 의원 먹고 살려고 나와 술자리 방당감도 안 되는 얘기를 했다. 이기구 민주당 의원 일탈자 비위 행위자의 일말의 가치도 없는 억지 주장. 박지원 민평당 의원 신전 사무관이 학원 강사로서 노이즈 마케팅을 한번 한 것. 간단히 추려봐도 이 정도인데 무엇보다 손혜원 민주당 의원의 인격 모독성 발언이 국민들로부터 뭇매를 맞고 있습니다. 문제가 된 발언은 바로 단기간에 큰돈 벌기 위해 사기 행각을 벌인 가증스러운 자라는 말입니다. 논란이 커지자 손 의원은 자신의 SNS 글을 삭제하기는 했지만 네티즌들의 비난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치인들의 발언도 발언이지만 정작 그에게 치명타를 입힌 건 친정인 기재부의 반박 내용이었다는 게 관계자들의 전언입니다. 공직자로서 사명감을 갖고 함께 가족처럼 일했던 전 직장 선배들이 뭘 잘 몰랐던 신참의 어린 사무관으로 자신을 매도한 데 대한 큰 모욕감과 배신감을 느꼈다는 얘기입니다. 이를 뒷받침해주는 몇 사람의 인터뷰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경제부처의 한 사무관은 신전 사무관은 폭로 기자회견에서도 기재부의 애정을 드러냈는데 아무리 조직이 우선이고 윗선에서 강경 대응을 지시했더라도 꼬리 자르기식으로 사무관을 개인 문제로 몰아간 건 이해할 수 없다며 씁쓸해했다고 합니다. 또한 한 과장급 공무원은 대한민국 정책은 5급 사무관 손끝에서 나온다는 말이 있고 사무관들은 실제로 그런 자부심을 갖고 일한다면서 기재부 해명을 보고 중앙부처 젊은 공무원들이 느끼는 자괴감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정부와 연이 있는 일부 전문가들의 비난도 그에게 상처였습니다. 대통령 직속 재정개혁특별위원회 위원인 조영철 고려대 초빙 교수는 자신의 SNS에 초과 세수가 발생하면 반드시 국채를 갚아야 하는 것은 아니다라며 경험 없는 사무관이 깊은 내용을 알기 힘들다라고 썼습니다. 신전 사무관은 유서에서까지 금리 인상기라 모두 바이백이나 적자 국채 발행 축소를 기대하고 있고 발행하면 시장 기대를 역행하는 거였어요, 교수님이라고 쓰며 조 교수 의견을 반박한 바 있습니다. 경제부처 한 서기관은 신전 사무관의 행동이 다소 문제가 있었다 하더라도 핵심은 그가 폭로를 통해 공무원 사회의 잘못된 의사결정 구조 문제를 들춰내려고 한 것이라며 본질은 가려지고 개인 문제로 몰고 간 것이 그로 하여금 극단적 선택을 시도하게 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신재민 사무관 또한 자신의 글에서 내 글로 누군가가 불이익을 받을까 우려되었던 것도 글을 쓰는 것을 주저하게 만든 이유였다면서 기획재정부에서 내가 경험한 일들을 가감없이 쓰게 된다면 그곳에서 근무하는 선배와 동료들에게 누가 될 것 같았다라며 복잡한 심경을 토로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슈의 중심에 서 있는 또 한 명의 남자, 바로 김태우 전 수사관이 언론에 자신의 얼굴을 드러내고 당당히 동부지검청사에 나타났습니다. 김태우 수사관은 검찰에 출석하면서 청와대 범죄 행위가 낱낱이 밝혀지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김 수사관은 3일 오후 1시 16분경 서울 송파구 문정동 동부지검청사에 도착해 16년간 공직생활을 하며 위에서 지시하면 그저 열심히 일하는 것이 미덕이라 생각하고 살아왔고, 이번 정부에서 특감반원으로 근무하면서도 지시하면 열심히 업무를 수행해왔다며, 그런데 업무를 하던 중 공직자에 대해 폭압적으로 휴대전화를 감찰하고 혐의 내용이 나오지 않으면 사생활까지 탈탈 털어 감찰하는 것을 보고 문제의식을 느꼈다. 자신들의 측근 비리 첩보를 보고하면 모두 직무를 유기하는 행태를 보고 분노를 금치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1년 반 동안 열심히 특감반에서 근무했지만 이런 문제의식을 오랫동안 생각해왔고 이번 일을 계기로 언론에 폭로하게 됐다며 박형철 반부패 비서관은 제가 올린 감찰 첩보에 관해 첩보 혐의자가 자신의 고등학교 동문인 것을 알고 직접 전화해 감찰 정보를 누설했다. 이것이 공무상 비밀 누설이지 어떻게 제가 비밀 누설을 했다는 것인지 이해가 가지 않는다고도 말했습니다. 또 추가 폭로 내용 등은 조사 과정에서 얘기할 것이고 그런 부분이 있으면 추후 말씀드리겠다라고도 말했습니다. 이런 포부를 밝히고 검찰로 들어간 김 수사관은 약 10시간의 검찰 조사를 받고 밤늦게 귀가했는데, 조사를 마치고 나오면서 취재진에 앞으로 더욱더 조사에 협조해서 진실을 밝힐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다고 말하면서 귀가했습니다. 앞서 보셨듯이 김태우 수사관의 폭로와 신재민 사무관의 폭로는 앞으로도 언제 터질지 모르는 활화산 같은 성격을 지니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나오는 후속 보도들이 매일 뉴스를 장식하고 있고, 어제 신재민 사무관의 극단적 도발 행동은 이들을 보호해야 한다라는 여론에 불을 지피기 충분했고, 이들을 비난하던 민주당도 더 이상 말을 싸가지 없게 할 수 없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사건을 대하는 제1야당인 자유한국당에 대한 비난 여론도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이 비난은 좌파 진영보다는 오히려 우파 진영에서 거세게 일고 있는데, 직설적으로 말해 김태우와 신재민이 위험을 무릅쓰고 밥을 떠먹여 주는데도 그것도 못 받아 처먹냐는 비판이 바로 그것입니다. 더 직설적으로 말해 이지랄로 밍숭맹숭하다가 드루킹 짱 나는 거 아니냐는 우려들이 속출하고 있고, 그러니까 니네가 웰빙 정당이라는 소리를 쳐듣고 자빠져 있는 것 아니냐는 볼멘 소리들이 터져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자유한국당은 임종석 대통령 비서실장, 조국 민정수석, 박형철 청와대 반부패 비서관, 이인걸 전 특감반장을 직권남용 및 직무유기 등 혐의로 서울중앙지검에 고발했지만 당 차원에서 국민들의 눈길을 끌 만한 단체 행동이나 단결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유한국당은 지난해 12월 31일 조국 민정수석의 국회 출석이라는 정국을 반전시킬 만한 절호의 기회를 잡았지만 여당 의원들과 의미 없는 말싸움만 주고받으면서 아무런 소득을 얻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대다수 언론들은 조국 수석의 위기 대응 능력이 돋보였다며 대권 후보까지 운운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더불어민주당 한 의원은 현역 국회의원도 쉽게 누릴 수 없는 여론 주목도를 오히려 보수 야당 등이 높여주면서 조수석의 인지도만 높여줬다고 자유한국당을 조롱하듯이 말한 바 있습니다. 아무리 기울어진 언론 환경이라고 할지라도 한국당이 모두 초선 의원들만 있는 것도 아니고 언론에 관심을 사고 이슈를 선점하는 관록 있는 의원들이 그렇게도 없나라는 생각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신재민 전 사무관의 폭로 과정에서도 자유한국당은 역시 두각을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이에 청와대를 향해 몇 번의 비판적 논평을 내긴 했지만 김태우 전 수사관 폭로 당시와 전혀 달라지지 않은 전투력 없는 모습으로 일관했습니다. 그저 주둥이로만 정치를 하는 한국당 의원들을 한강에 던져 놓으면 주둥이만 둥둥 떠다닐 정도로 아가리 정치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태가 이 지경에 이르자 우파 진영 시민들은 지난 탄핵 정국을 떠올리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게 됐습니다. 2016년 대통령 탄핵 정국에서 손혜원과 안민석 민주당 의원을 비롯해 몇몇 의원들이 고영태 전 WK 이사, 노승일 전 K스포츠재단 부장 등을 공익제보자라는 명목 아래 필사적으로 보호했던 모습을 떠올려 봤을 때 자유한국당의 모습은 애국 시민들의 입장에서 매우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유한국당과 대한애국당 지지자분들의 깊은 골 때문에 가급적 이런 말을 삼가하려고 했지만 사진 한 장을 좀 보시겠습니다. 이 사진은 대한애국당 관계자분들이 신 전 사무관이 입원해 있는 병원 앞에서 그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신재민 사무관을 지키자며 피켓 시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행동하는 모습을 아무리 반대한애국당 정서를 가지신 분들이라고 할지라도 누가 돌을 던질 수 있겠습니까? 국회의원 한 명밖에 없는 정당의 한계를 저렇게 행동함으로써 극복하고 있고 자유한국당이 밍숭맹숭하게 대처하자 애국시민 사회 세력들도 팔을 걷어붙이고 나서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도태우 변호사는 신재민 사무관이 무사하다는 소식을 듣고 적극 돕겠다며 신재민 사무관의 변호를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변호사님들께서 함께 변호인단을 구성하여 신 사무관을 위해 법적인 도움을 제공할 것으로 제안한다고 했습니다. 이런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정말 작지만 큰 행동들을 하고 계신 거라 생각합니다. 어제만 봐도 그렇습니다. 그 추운 날 밤 우리 진영에서 일했던 우병우 수석이 1년이 넘는 고생을 하고 석방하는데 그 자리에 아무도 안 나갔더라면 그것을 TV 브라운관으로 지켜보는 국민들은 어떤 생각을 가졌겠습니까? 한명숙이, 한상균이 뭐 이런 애들이 석방돼도 좌파들은 수백, 수천 명이 마중을 나가는데 그 모습과 너무 비교되지 않았겠습니까? 자, 진영 싸움에서 이기려면 너무도 당연한 얘기지만 각자 맡은 바 역할에 충실하고 그 각자의 역할이 큰 물결을 이뤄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예를 들면 저 같은 사람은 열심히 유튜브 방송에 충실해서 미약하게나마 여론 형성에 도움을 주고 시간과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집회 시위에 참석하셔서 힘을 보태주시고 법리적으로 싸워야 할 분야에서는 우리 진영의 변호사들이 좀 발벗고 좀 나서주고 뭐 이러면 큰 물결을 이룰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측면에서 볼 때 100명이 넘는 국회의원을 가지고 있는 자유한국당은 도대체 뭘 하고 자빠져 있는지 정말 한심한 생각이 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정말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 민주당 애들이 틈만 나면 떼쓰고 드러눕고 딴지 걸고 했던 거 반의 반만이라도 현재 자유한국당이 했더라면 이렇게 우파 진영이 지지부진한 상태에 놓여있진 않았을 겁니다. 그 지랄로 웰빙해놓고 나중에 혹여나 총선 승리하고 정권 바뀌면 그게 다 지네가 잘해서 그런 줄로 개착각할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이 방송을 보시고 계시는 자유한국당 지지자분들께서는 다소 제 말이 거슬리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제발 자유한국당에 대한 회초리를 들어주시기를 거듭 부탁드립니다. 잘못하다가는 김태우 수사관과 신재민 사무관을 모두 잃을지도 모를 일입니다.